이게 더 예쁜가?
숙제 끝! 컬리에서 요거트를 시켰는데 룩트 거랑 요즘 거 시켜봤어요. 룩트 거는 얼마 전에 생일 선물로 친구가 카톡 선물하기 해서 보내줬었거든요. 근데 맛있는 거예요. 컬리에도 있어서 사봤고 이거는 1등이더라고요, 컬리에서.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래서 이거 룩트 2개랑 요즘 4개. 오늘은 요거 먹어보려고요. 요즘. 그리고 어제 저녁으로 포케 먹었거든요. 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일 아침에 랩을 먹어야지 하고 샀습니다. 오늘 이거랑 요거 먹을게요. 한 입 먹어봤는데 룩트보다 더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크림치즈 느낌이 좀 더 강하고 신맛, 단맛이 되게 많이 빠진 그릭 요거트 맛. 샤인머스켓. 그 선물하기에서 받았던 룩트 시리얼이에요. 이거는 패션 후르츠 청입니다. 귀엽죠?
나는 해서 너네가 옮겨줘.
저 오늘 결혼 반지 보러 가요. 그 전 영상에서 백화점 브랜드 링 보러 갔었잖아요. 생각보다 브랜드 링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없어서 고민의 여지 없이 그냥 청담 예물샵에 가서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군데 가볼 거고 아크레도라는 곳이랑 JM 다이아몬드였나? 응, 그렇게 두 개 예약을 해놨어요. 오늘 가는 곳 중에 한 곳이 커스터마이징이 되는 샵이어가지고, 근데 보통 그렇게 하면은 최대 막 3달까지도 걸릴 수 있대요. 근데 제가 2달 뒤에 웨딩 촬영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 안 나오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마음에 드는 반지를 찾을 수 있을지. 근데 이런 예물샵들이 당일 계약 혜택이 많아서 두 곳을 가든 세 곳을 가든 네 곳을 가든 보통 하루에 다 끝내거든요. 근데 저는 오늘 두 곳만 가니까 일정이 그렇게 빡빡하진 않은데 막 4개씩 가는 분들은 일정을 되게 빡빡하게 짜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또 브랜드링을 안 하겠다고 다짐한 게 뭐냐면, 그 결혼 반지를 매일매일 평생 낀다면 그렇게 투자할 가치가 있지만 진짜 반지 비싸거든요. 여자 반지는 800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요. 그냥 반지 한 개가.
깜짝 놀랐잖아요. 근데 임신을 하거나 출산을 하게 되면 몸이 부어서 일단 반지를 잘 못 낀다고 하고요. 그리고 결혼한 언니들 얘기 들어보면은 붓기가 다 빠진 이후에도 애기 육아할 때 그 반지에 애기 상처 날까봐 잘 안 끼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브랜드링이랑 예물샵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같은 다이아몬드 크기, 같은 금의 크기여도 예물샵에서 200인 게 브랜드 name 값이 붙으면은 1,000만 원 이렇게 된다고 해요. 저는 그런 거에 욕심도 별로 없고 좀 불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물론 그 반지, 그 브랜드가 너무너무 갖고 싶으면은 사겠지만, 그래서 일단 웨딩밴드는 그냥 예물샵에서 하고, 브랜드링을 하고 싶으면 혼자 낄 거 예쁜 거 하나 브랜드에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해라 라고 말을 해줘가지고, 근데 저는 아직까지는 막 딱히 갖고 싶은 게 없긴 하거든요. 또 혹시 몰라요. 생각이 바뀔지도. 반지도 예산 딱 정해놔가지고 그 이상은 안 보도록. 예산을 안 정해두고 가면은 막 홀린 듯이 원래 비싼 게 좀 더 예뻐 보이고 막 그러잖아요. 가격 예산대를 딱 정해서 최대 요 정도까지 생각하고 왔다 이렇게 말하고 반지를 볼 생각입니다. 너무 예뻐요. 아멜리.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 갈색 블라우스랑 와이드 팬츠 입었어요. 그다음에 뭐 이런 느낌?
네. 네.
이런 거?
네. 신랑님께서도 좀 심플한 스타일을 더 좋아하시는 거고요.
네네. 심플한 거 좋아하고.
골드 계열 선호하시면 저희 브랜드의 시그니처 베이지라는 컬러가 있는데 이제 신랑 신부님들 만족도 두 분 다 좋으신 컬러여서 두 분께 제가 그 컬러도 한번 추천해드릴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두 분께 인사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옵니다. 이렇게도 가능하세요.
아.
네. 두 분이 너무 이질감 있지 않으시다면 신부님부터 착용해드릴게요.
어.
지금 현재 컬러가 신부님 베이지입니다.
그 시그니처 베이지 색깔.
맞으세요. 이게 같은 비슷한 느낌처럼 보이시더라도 착용하시면 분위기가 많이 다르실 거고요.
어, 다르네.
두 가지 느낌에서
광택이랑 색깔은 얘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
그쪽에도 괜찮으시고요.
이게 더 예쁜가?
<laughs> 여기 핑크 컬러고요.
이게 무슨 색이에요?
저희가 로즈랑 핑크가 분리되어 있어서 보통 외부에서 불려주시는 로즈가 이 컬러이세요.
아, 봐봐. 어?
요거를 안쪽에 이렇게 굴림이 들어가 있으세요.
이렇게 아니,
여기 말하는 거지.
네, 맞아요.
안쪽에 안쪽.
아,
훨씬 부드럽다.
훨씬 부드러우시죠? 앞에 보신 거랑 분위기가 이제 완전 다르시죠?
네.
근데 저는 이게 더 나으신 것 같아요.
이거요?
이 디자인.
저도.
네.
<laughs>
<laughs> 근데 신랑님은 확실히 둥근 것보단 평평이신 것 같아요.
음.
네.
와, 여기서 또 하나를 골라야 되네.
네, 맞아요. 제가 이번에는 이제 거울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커스텀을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근데요.
네.
너비 선택은 혹시 신부님께서 이것보다 더 얇게는 안 되시고 두껍게는 가능하시거든요. 그대로 갈까요?
3mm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로 이제 맞춰서 들어가실 때는 제가 이제 2mm까지로 이 부분을 수정을 해드릴 거고요.
배고팠죠? 근데 사실 디자인만 봤을 때는 우리 이제 가는데 다 더 예쁜 게 많았던 것 같긴 해. 근데 후기를 찾아보니까 여기 디자인을 마음에 안 들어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너무 무난하다 였어. 기본 틀이 비슷한데 디테일만 조금씩 달라졌잖아, 우리 본 것도.
음,
그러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들었다 라는 사람이 있었고, 다른 업체들은 뭔가 좀 더 다양한가 봐.
음.
내가 2달 전에 해야 된다고 했지?
진짜 늦게 나오네, 생각보다.
이게 독일에서 만들어져서 오는 거야.
음.
커스텀을 해서 그 주문에 맞춰서 다 다르게 만들잖아. 그래서 더 오래 걸리는 거야. 내 반짝거리는 거 끼니까 기분이 좋아졌어. 이것 봐. 다이아가 짱 커.
양옆에 스브 다이아 세팅되어 있고 가운데 바게트 다이아 세팅되어 있는 디자인이에요.
이거 엄청 반짝거리네요.
네, 옆에 스브 다이아 사이즈가 이렇게 흩뿌려지듯이 파베 세팅되어 있어서 엄청 차라라한 약간 은은한 광채가 있어요.
네.
되어 있는 디자인.
여기도 커스텀이 가능한 거예요?
네, 저희 자체 공방이 있어서 커스텀 다 가능하고 컬러 다 변형 가능하시고 디자인도 변형 다 가능하세요. 저희 시그니처 디자인이 원래 바게트 다이아가 없이 그냥 파베 세팅만 쫙 돼 있는 느낌이에요. 117개 다이아가 세팅되어 있는 느낌이고
요건 약간 네, 있어서 요 두 개?
좀 라인감이 있어서 이 두 디자인 괜찮으셨어요?
네. 네. 이렇게 두 개 다녀왔는데요. 진짜 너무 고민돼요, 너무. 결정했습니다.
껴볼게요. 다시 껴볼게요. 신랑님은 15반, 신부님은 7호 반 진행하셨고 진행 나오실 거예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진행돼서 나오는 게 12월 말, 11월 초로 제작이 되실 거고 3부 목걸이 화이트로 똑같이 진행해 드릴게요.
네.
그 진주귀걸이 양가 부모님한테 선물 드릴 수 있게
아. 어?
각인 고
에휴, 돈 쓸 일만 남았네.
<laughs> 계속 긁으실 만한.
예.
이곳에서 반지를 결정했습니다.
진짜 결혼하나 봐. 잘 결정한 것 같아.
신발 갈게 이제?
아, 맞다. 우리 신발도 봐야 되는구나.
거긴 예약 안 해도 돼?
어, 예약 안 해도 되던데?
시간이 얼마나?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어.
근데 또 시간 내는 것보다 한 번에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불고기 먹으러 왔어요. 맞춤을 해주는 수제화 오샤레슈라는 곳입니다.
하시잖아요. 네. 수제화는 요건데 가지고 밑에 그렇게
오빠가 진짜 왕발이어가지고 진짜 상상도 못할 왕발이어가지고 신발을 맞추러 왔습니다. 뭐 컨버스 신발이 찢어질 정도?
근데 이런 색깔도 이쁜데.
오빠는 갈색 신발 좋아하더라. 뭐가 다른 거야? 오, 무거워.
이 손? 텍스처 봐.
그러네.
음.
남자의 구두 세계도 어려워.
넓거든요. 발 뒤로 쭉 밀어보세요. 발 사이즈는 65 나와요. 65. 여기 재볼게요.
진짜?
나 처음 알았어.
여기. 이제 다행히 발 모양 크게 이상은 없으세요. 오늘도 워낙 많이 오셨는데 오늘 오신 분들 중에 볼이 제일 넓어요.
오빠 발 오늘 1등.
뭐든 1등은 좋은 거지.
옷을 이렇게 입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제 턱시도를 입으시면 더 핏하게 입어요. 바지도 딱 떨어지게. 스트레이트 핏 발모러 록스포드 딱 킹스맨에 나오는 구두고요. 라스트는 테스토니 라스트.
저희 오늘 결혼 반지랑 오빠 구두 맞췄습니다. 숙제 끝! 집에 왔는데 택배가 와가지고 짠! 반지는 한 달 좀 넘게 걸린다고 하고요. 저희 웨딩 촬영이 11월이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반지가 왔으면 좋겠어가지고 지금 좀 여유롭게 2달 전에 잡은 건데 다음 달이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추석 연휴 때문에 그때 공장이 다 쉰대요. 그래서 좀만 늦게 왔으면 촬영 때 못 받을 뻔했어요. 그래서 이런 변수가 있다는 사실. 최소 2달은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고 좀 여유롭게 준비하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너무 좋아요. 아누아 어성초 80 수분 진정 앰플. 구두는 2주 정도 걸린대요. 그거를 받고 이제 오빠 예복을 보러 가려고 합니다. 제가 최종적으로 그 JM 다이아몬드에서 결정을 했잖아요. 근데 정말 마지막까지 고민을 할 정도로 아크레도 반지도 너무 예쁘고 커스터마이징, 내 손에 딱 맞춰가지고 그런 옵션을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진짜 매력적이었어요. 상담도 엄청 친절하게 잘해주시고 그랬는데 첫 번째 이제 아크레도에서 본 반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여성스럽고 살짝 화려한 느낌이 좀 있었고요. 딱 꼈을 때 엄청 반짝반짝거리고 좀 영한 느낌이 있어요. 지금 제 나이대 30대까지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반지 였고, 근데 JM 다이아몬드에서 한 거는 조금 이제 올드해 보이는 느낌이 있긴 했지만 더 심플하고 좀 고급진 느낌이 있었고 나이가 들어서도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근데 결혼 반지는 어쨌든 평생 끼는 거니까 지금 당장 눈에 화려하고 예뻐 보이는 것보다는 좀 심플한 걸 가는 게 맞지 않나. 그리고 좀 더 실용적인 거, 좀 더 쉽게 낄 수 있는 거로 저는 기준을 세우고 선택을 했어요. 근데 만약에 나는 화려하고 여성스럽고 내 스타일이 좀 그런 반짝반짝거리는 게 잘 어울린다 하시면은 아크레도에서 했을 것 같기도 해요. 진짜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었어요. 결정할 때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 결혼 반지 2개 사고 싶을 정도. <laughs> 반지 종류도 진짜 많고 이게 눈으로 보는 거랑 꼈을 때랑 너무 달라서 진짜 무조건 많이 많이 껴보세요. 저는 진짜 classic is the best, simple is the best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리고 특히나 그렇게 오래 껴야 하는 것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근데 오늘 제가 픽한 반지는 저도 모르게 이걸 계속 안 빼고 끼고 있더라고요. 이게 편하고 뭔가 나한테 잘 어울리고 하니까 안 빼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막 낀지도 잘 모르고. 그래서 매니저님이 아, 이거 잠깐 빼고 애착 반지 빼고 다른 거 껴보라고 막 이럴 정도로. 오빠 예복 구두 맞춘 곳은 동대문에 있는 곳인데 진짜 사장님이 신발에 엄청 진심이셔서 가죽부터 뭐 이태리 구두인지 뭔지 이런 이미지에는 어떤 구두가 어울리고 막 이런 걸 되게 열정적으로 그리고 전문적으로 알려주셔서 되게 신뢰가 가더라고요. 구두에 대해 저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구두를 잘 안 신는 직업이라서 구두에 대해서 전혀 몰랐거든요. 어떤 종류가 있는지도 모르고 가죽 종류도 모르고 심지어 결혼식 날 끈이 있는 걸 신어야 되는지 끈이 없는 걸 신어야 되는지조차 모르는 진짜 무지의 상태로 아무것도 안 알아보고 그냥 간 건데 정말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예쁜 구두로 골랐습니다. 그냥 무난한 검정색 구두로 골랐고 그다음에 그것도 가죽이 되게 여러 개더만요. 반짝반짝 유광, 루이비통에서 주로 쓰는 가죽 텍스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로선으로 되어 있는 그런 게 있었고, 그다음에 프라다 이제 가죽 지갑 같은 거 보면 있는, 그 가죽 이름 뭐였지? 사피아인가? 하여튼 그런 가죽 느낌? 그런 게 되게 종류가 많았는데 가로선, 루이비통 느낌의 가죽으로 골랐어요. 이제 드레스랑 예복만 하면 돼요. 일단은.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 와, 다크서클 대박인데.